Make your future, make your future.
네, 오늘도 미래캐스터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요즘에 에이아이가 진짜 별의별 일들을 갑자기 해낼 수 있게 되면서 우리 인간 앞으로 뭘 할 수 있지라는 의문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정말 기존의 생각에서 벗어나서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전문 집단이죠. 예술가들의 행보로부터 앞으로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에 뭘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힌트를 얻어보는 시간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참 재미난 점이 예술도 에이아이가 잘하게 되면서 미술학원 원장님들한테 이런 상담이 많아졌다고 해요. 이제 그림도 에이아이가 더 잘 그리는데 미술 교육이 무슨 의미가 있냐? 실제로 그렇죠. 디지털 아트대회에서 일 등 수상한 작품이 에이아이로 만든 것이었고, 소니의 세계적인 사진대회에서 일 등 수상한 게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것이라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기술이 발전하면서 기존의 예술가가 했던 능력이 갑자기 필요 없어진 케이스, 그거는 옛날부터 있었던 일이죠. 예를 들어서 십구 세기 초중반에 카메라 기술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떠한 사람들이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기존의 사람들을 그대로 그리거나 풍경을 그대로 그렸던 화가들의 할 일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우려가 있었겠죠. 그렇다면 화가가 다 사라졌나요? 대신에 뭘 하기 시작했냐면은 추상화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개성과 자신이 보는 대로 자신의 관점을 담아가지고 새롭게 대상을 해석하기 시작한 것이죠. 자, 그래서 예술가들은 기술이 할 수 없는 다른 영역을 개척하기 시작했어요. 벌써 옛날부터 이런 일들은 펼쳐지고 있었고요. 또 재미난 점은 뭐가 있냐면은 새로운 기술, 매체들이 발전하게 되면은 예술가들이 하는 일이 다 뺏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술가들은 그러한 새로운 도구를 예술에 활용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남준 씨 한번 보세요. 이렇게 티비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별의별 것들을 이용해서 진짜 첨단의 예술을 개척하셨던 그런 분입니다. 지금도 그런 일이 펼쳐지고 있어요. 센서라든지 각종 첨단 기술들이 예술에 활용이 되고 있죠. 이건 제가 정말로 인상 깊게 체험했던 랜덤 인터내셔널 그룹의 레인 룸이라는 작품인데요. 센서가 천장에 달려 있어가지고 내가 지나갈 때 내가 지나가는 자리만 비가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환상적인 경험을 이 관객들에게 제공해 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걸 생각해내는 것 자체, 그리고 활용하는 것 자체가 예술가들의 역할인 것 같고요. 또 엔에프티라는 신기술이 나오면서 예술가들 역시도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작품의 물리적인 소유 가치가 아니라 소유권만 사고 파는 신기한 현상이 펼쳐지기도 했었고, 이러한 현상들을 우리가 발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전시가 어딨냐면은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매년 여는 올해의 작가상, 그걸 보시면은 미술계의 트렌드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전시에 가시게 되면은 요즘에는 그림 그린 그런 회화 작품은 거의 없습니다. 자, 최근에 열렸던 올해의 작가상 수상작은 뭐였냐면은 로봇이었어요. 로봇 작가 권병준 씨가 수상을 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나라 아티스트시고요. 전에 혹시 삐삐롱 스타킹이라고 아세요? 거기서 고구마란 이름으로 활동을 했던 가수이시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전시된 작품을 보시게 되면은 로봇들이 마치 삼보일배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뭔가를 갈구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그 모습과 그림자를 저렇게 오묘하게 조합을 한 거, 이게 일 등을 먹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도 활용을 하고 있고, 어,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보리스 엘 다크젠이라는 사람. 이 사람의 직업은 promptographer라는 신종 직업을 창직을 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에게 명령을 해가지고 새로운 사진 작품을 만드는 이런 사례들 역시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이 생겨나면은 그 기술로 인해서 모든 일자리가, 인간의 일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걸 활용해가지고 역할을 해내는 인간들 역시도 계속 생겨났다는 것이죠. 자, 또 여기에서 우리가 질문을 가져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에이아이에게 시켜서 만든 작품에 가치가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 그 사람이 직접 그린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에이아이로 생성해낸 작품이 가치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근데 만약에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죠? 그냥 변기만 이렇게 세워두고 알무트라고 서명만 했을 뿐인데 이게 굉장히 현대예술에서 중요한 작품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를 처음에는 미술전에 출품했다가 이 작가 역시도 빠꾸먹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왜 가치가 있는 것이냐? 작가의 말을 들어보시죠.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물건을 가져와 새로운 제목과 관점 아래 그 쓰임새가 사라지도록 배치했다. 그 결과 그 오브제에 대한 새로운 생각이 창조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시대가 열렸냐면 개념 예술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제 작가들은 직접 뭔가를 만드는 그런 손재주 능력이 중요해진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생각한 것을 구현해내는 게 중요한 것이고, 구현해낼 때는 다른 사람을 시켜도 되고 공장에 맡겨가지고 그 물건을 만들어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똑같은 제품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 있죠. 중요한 거는 그 개념의 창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뭐냐면은 손기술 대신에 창의적인 발상 능력이 예술적인 가치로 지금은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 기조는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서울에서 대림 미술관에서 열렸던 미스치프 전시회에 다녀왔는데 너무나 충격적으로 재밌었어요.
이 사람들의 작품 중에 제일 유명한 게 이 아톰 신발. 여러분들도 보신 적 있으시죠? 큰 아톰 신발 신고 다닌 거. 이거 만든 사람들이고요. 또 재미난 일들을 많이 해요. 이게 뭐냐면 구십오 퍼센트의 성수와 오 퍼센트의 알코올이 함유된 새로운 음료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데, 이런 사업 자체가 예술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의 재미난 예술 작품 Dead Startup Toys라는 건데요. 엄청 투자를 많이 받았는데 실패한 다섯 개의 스타트업들의 개발품들을 미니어처 장난감으로 만들어서 팔고 있는 겁니다. 과도한 투자 거품 사업을 풍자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실패한 이유를 사망 원인으로 적어놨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여기에 굉장히 익숙한 게 보이시지 않으세요? 지보라고 하는 로봇, 이런 것들도 장난감으로 만들어서 팔았고, 그리고 또 이 작품은 뭐냐면은 정부를 향한 불만, 항의 메시지를 온라인으로 사람들이 적어서 보내면은 로봇이 어린아이들 필체로 편지를 작성해서 미국 의회에 전달하는 사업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하냐면요. 애들이 크레용으로 작성한 편지가 가장 국회의원에게 잘 전달이 된다 라는 아이디어에서 착안해서 이런 공익 사업을 한 게 작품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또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로봇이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에 엄청난 총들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뭐 새로운 기술을 예술에 활용한 사례이면서 개념 예술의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게 뭐, 왜 예술이냐면은 보스턴 다이내믹스 스팟에 paintball 총을 설치하고요. 관객들이 원격으로 조정할 수 있게 열어준 거예요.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사는 이 로봇이 안전하고 인류를 위한 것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지만 사실 관객들에게 원격으로 그냥 마음껏 조종해봐 라고 했더니 무슨 일이 펼쳐졌겠어요? 사람들이 마음껏 총을 갈기면서 갤러리를 파괴해 버리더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기술의 위험성을 알리기도 해요. 자, 인간의 창의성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인 것 같습니다. 자, 또 제가 좋아하는 작품이에요. 퍼펙트 패밀리라고 하는 박혜수 작가님의 작품인데요. 앞으로 일 인 가구 시대에 뭐가 필요한지를 생각해 보니까 사람들이 필요한 가족과 친구를 그때그때 빌려갈 수 있는 그러한 보험성 사업을 시작하신 거예요. 근데 이 사업 자체가 예술 작품으로 이천십구 년 올해의 작가상에 출품되기도 했습니다. 인간의 창의성이라는 게 얼마나 위대한지 느껴지지 않으세요? 자, 그래서 변기를 거꾸로 뒤집어 놓거나 물감을 흩뿌리거나 아니면 약병을 전시해 놓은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도 있고 이렇게 단색화 작품도 있고요. 자, 그래서 예술가들은 기존의 것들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노력, 그리고 그런 창의성들을 계속해서 보여줘 왔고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은 앞으로 기존의 것들로부터 벗어나려고 노력을 계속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서 새로운 인간의 역할들이 생겨날 수도 있다 라는 것을 기존 예술가들, 예술가들의 행보를 보면서 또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힌트를 정리해 보자면은 새로운 기술이 할 수 없는 새로운 영역들을 예술가들은 계속 개척을 해왔고요. 새로운 기술이 나오게 되면 그것을 예술가들은 도구로 활용해서 새로운 예술로 창조를 시키기도 했다. 또 손기술 대신에 창의적 발상 능력에 더욱더 큰 가치를 부여하는 그런 행보를 보여왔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각종 일들을 대신해주게 된다면은 인간에게는 또 어떠한 능력이 중요해질 것인가, 그러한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예술가들이 새로운 길을 개척하면은 처음에는 사람들이 사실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변기 거꾸로 놓은 것처럼. 하지만 결국에는 일반화가 되는 것처럼 앞으로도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굉장히 이상한 일들이 일반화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코로나 기간에도 이상한 일을 겪었어요. 자, 희소성 자체의 가치를 부여해서 부를 창출해내는 엔에프티 프로젝트들, 이런 것들도 유행하기도 했고, 게임을 통해서 돈을 벌게 하는 play to earn이 유행하기도 했고요. 메타버스의 가상의 땅을 파는데 그것도 가상의 희소성을 부여해가지고 사람들의 투기가 일어난 사건을 목격하기도 했고, 또 이러한 디지털 가상세계의 참여자들에게 더욱더 큰 보상을 하려고 하는 웹쓰리에 대한 시도 역시도 있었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펼쳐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도 힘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 생성형 에이아이가 계속 발전하면 인간은 뭘 해야 하는가? 그 힌트를 얻을 곳이 바로 저는 예술가들의 앞으로의 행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에이아이 시대에 과연 그들은 어떠한 창의성, 어떠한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될지, 그리고 그 부분에서 우리들은 앞으로의 노동, 인간에게 중요한 역할에 힌트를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주말에 큰 계획이 없으시다면은 전시회 한번 다녀와 보시면 어떠실까요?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